마음으로 떠나는 여행, 학우 여러분의 길이 되어드리는 On Air 여행입니다. 오늘은 On Air 여행의 다섯 번째 이야기에서 잠깐 이야기가 나왔었던 프랑스 파리에 본격적으로 가보는 시간입니다. 정말 파리하면 에펠탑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에펠탑과 더불어 오늘의 프랑스 여행도 여러분께 행복한 여행이 되시길 바랍니다. 프랑스의 파리는 패션과 미식, 예술과 낭만이 있는 곳으로서 세계의 문화에 많은 영향을 주고 있기도 합니다. 파리는 오월부터 구월 사이가 여행하기 좋은 시즌이며 이 시기에는 많은 맑은 날이 있고 밤낮의 기온차가 다른 시기에 비해 크지 않아 여행하기 최적의 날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장소는 에펠탑부터 가보겠습니다. 에펠탑은 프랑스의 대표 건축물입니다. 에펠탑은 마르스 광장에서 보면 정말 훤히 볼 수 있는데요. 마르스 광장에선 피크닉을 즐기며 에펠탑을 구경하는 여행객들도 많다고 합니다. 또한 사이유 공 근처인 트로카데로 광장에 올라가면 에펠탑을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현재 트로카데로 광장은 에펠탑을 가장 온전히 볼 수 있는 장소라고 합니다. 다음은 프랑스의 역사와 예술이 숨쉬는 루브르 박물관으로 가보겠습니다. 루브르 박물관은 세계 최대 규모의 미술관으로 삼만 오천 점 이상의 소장품을 소유하고 있고 모든 작품을 삼십 초씩 보더라도 서른여섯 일이 걸린다고 합니다. 얼마나 많은 작품이 있는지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다음 목적지는 센강입니다. 센강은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프랑스의 대표적인 강으로 강을 따라다니면 파리의 주요 건축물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센강에서 유람선을 타면 에펠탑이 보인다고 하니 그 또한 너무 낭만적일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가볼 곳은 라파예트 백화점입니다. 이곳은 천팔백구십오 년 개점한 역사적인 건물로 다양한 브랜드 무료 전망대가 유명합니다. 여기서 꿀팁은 옥상에 있는 전망대에서 에펠탑과 파리 시내를 감상할 수 있다고 하니 꼭 그 멋진 풍경을 봐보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마지막으로 가볼 곳은 프랑스의 마르세유입니다. 이곳은 지중해 바다를 품고 있는 남프랑스 지역입니다. 여기서 꼭 가봐야 될 곳은 노트르담 라 가르드 대성당입니다. 마르세유 도시의 상징적인 랜드마크로 금빛 성모 마리아가 있고 여기서는 마르세유 도시를 한눈에 들여다볼 수 있어 전망 보기 딱 좋은 곳입니다. 또 마르세유의 바다를 품은 특징을 느낄 수 있는 바닷가에서 요트나 카페, 식당을 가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오늘의 여행 모두 즐거우셨나요? 안전하고 행복한 여행 되셨길 바라며 지금까지 On Air 여행이 기술의 성보은 아나운서 안수림이었습니다.